주식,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 이 질문 아마 한 번쯤 해보셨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식 투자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 특히 첫 거래를 앞두고 계신 분들을 위해 딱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이야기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 첫 거래의 의미 왜 중요한가? 인생에서 처음이라는 건 참 특별하죠. 첫사랑, 첫 직장, 첫 월급 다 기억에 남잖아요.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거래는 단순히 주식을 한번 사보는 경험이 아니라 앞으로 내 투자 인생의 방향을 결정짓는 첫 단추예요. 첫 거래에서 수익이 날 수도 있고 반대로 손실이 날 수도 있죠. 하지만 중요한 건 결과가 아닙니다. 그 첫 선택이 누구의 판단으로 이루어졌느냐예요. 이. 첫 종목은 꼭 내 판단으로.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뭘까요? 바로 남이 추천해준 종목을 그냥 사는 것이에요. 친구가 이거 무조건 오른다 해서 혹은 증권사 직원이 추천해줘서 그냥 사버리는 경우 많죠. 문제는 이렇게 사면 왜 샀는지 이유를 모른다는 거예요. 이유를 모르면 떨어질 때 버틸 수도 없고 올랐을 때 언제 팔아야 할지도 모르게 됩니다. 결국 그 투자는 운에 맡기는 도박이 돼버려요. 삼. 직접 고른 첫 종목이 주는 진짜 의미. 반대로 내 기준으로 첫 종목을 골랐다면 그게 비록 손실을 봐도 경험이 남습니다. 왜 올랐는지, 왜 떨어졌는지 분석할 수 있고 다음에는 더 나은 판단을 하게 되죠. 책에서도 강조하더라고요. 첫 종목 선정은 앞으로의 투자 철학과 공부 방향을 결정한다. 즉, 직접 고른 첫 종목이 나만의 투자 공부 시작점이 되는 겁니다. 사. 주식이 어려운 이유, 용어 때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용어 때문이에요. PER, PBR, ROE, valuation, 공매도. 이런 단어들만 들어도 머리가 아프죠? 하지만 사실 하나하나 뜯어보면 우리 일상생활에도 익숙한 개념이에요. 예를 들어 피이알은 이 회사가 지금 이익 대비 비싸게 거래되는가? 를 보는 수치고 알오이는 돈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굴리는가? 를 보는 지표입니다. 즉, 가격 대비 가치가 괜찮은가를 따지는 거예요. 우리가 물건 살 때 이거 가성비 좋아? 묻는 거랑 똑같아요. 오. 초보 투자자가 꼭 피해야 할 행동 세 가지. 첫째, 남의 추천으로 투자하지 말기. 이유 없는 매수는 이유 없는 매도로 끝납니다. 둘째, 주가의 등락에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말기. 오르면 들뜨고 떨어지면 불안한 건 당연하지만 감정이 개입되면 결국 손실로 이어집니다. 셋째, 단기 수익에만 집착하지 말기. 오늘 사고 내일 팔아서 돈 벌어야지. 이런 생각으로는 절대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없어요. 주식은 빠른 돈이 아니라 꾸준한 돈의 영역이에요. 육. 실전 꿀팁 디에이알티를 활용하자. 책에서 소개된 실전 팁 중 하나, 바로 전자공시 시스템 디에이알티입니다.
여기서 기업이 어떤 사업을 하는지, 얼마를 벌고 있는지, 재무 상태는 어떤지 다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내가 관심 있는 기업이 있다면 DART 사이트에서 사업 보고서 한 번만 읽어보세요. 그 안에 회사의 진짜 모습이 들어있습니다. 뉴스보다 훨씬 정확하고 루머에 휘둘리지 않게 도와줘요. 칠. 첫 투자에서 실패해도 괜찮아요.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문장이 있어요. 첫 투자에서 수익이 났다고 인생이 잘 풀리는 것도 아니고 손실이 났다고 망하는 것도 아니다. 정답이에요. 첫 투자는 결과보다 경험이 중요합니다. 왜 샀는지, 왜 손해를 봤는지, 다음엔 어떻게 해야 할지를 배우는 과정이니까요. 그게 쌓이면 결국 투자 철학이 됩니다. 팔. 초보 투자자를 위한 사 단계 가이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첫째, 기본 개념부터 공부하자. PER, ROE, 재무제표, 이런 건 기본이에요. 둘째, 관심 있는 기업부터 깊게 파보기. 내가 자주 쓰는 제품, 내가 다니는 회사, 이런 익숙한 기업부터 분석해 보세요. 셋째, 직접 판단해서 첫 거래하기. 추천받지 말고 내 기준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넷째, 디에이알티를 읽는 습관 들이기. 기업의 진짜 정보를 가장 정확하게 보는 방법이에요. 주식 투자는 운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빨리 돈을 벌려는 게 아니라 꾸준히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이에요. 처음엔 어렵고 헷갈리지만 첫걸음만 제대로 떼면 그 다음부터는 훨씬 쉬워집니다. 여러분의 첫 거래, 그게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되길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